안녕하세요. 차량 진입판입니다. 경계석 및 경계턱 어디든지 자유롭게 올라갑니다. 차량 진입판 특징은 경계턱에 설치하여 차량 진입을 도와주는 차량 진입판입니다. 높이에 따라 높이 25cm, 높이 23cm, 높이 20cm, 높이 17cm, 높이 14cm, 높이 10cm, 높이 9cm, 높이 7cm, 높이 5cm. 차량 진입판은 특별히 고정하지 않아도 되며 고정 시에는 14mm 앙카볼트로 바닥에 고정한다. 조립, 설치, 철거, 이동, 고정이 가능한 간편한 차량 진입판입니다. 이동과 조립이 간편하고 15톤 이상 하중에도 변형되지 않는 반영구적인 초강도 압축 고무 제품입니다. 차량 진출입이 도로턱 때문에 어렵습니까? 코스만 차량 진입판이 있어 안전합니다. 차량 진입판이 필요하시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량 진입판입니다. 경계석 및 경계턱 어디든지 자유롭게 올라갑니다. 차량 진입판 특징은 경계턱에 설치하여 차량 진입을 도와주는 차량 진입판입니다. 높이에 따라 높이 25cm, 높이 23cm, 높이 20cm, 높이 17cm, 높이 14cm, 높이 10cm, 높이 9cm, 높이 7cm, 높이 5cm. 차량 진입판은 특별히 고정하지 않아도 되며 고정 시에는 14mm 앙카볼트로 바닥에 고정한다. 조립, 설치, 철거, 이동, 고정이 가능한 간편한 차량 진입판입니다. 이동과 조립이 간편하고 15톤 이상 하중에도 변형되지 않는 반영구적인 초강도 압축 고무 제품입니다. 차량 진출입이 도로턱 때문에 어렵습니까? 코스만 차량 진입판이 있어 안전합니다. 차량 진입판이 필요하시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